네, 안녕하세요. 티타임즈가 준비한 AI에이전트 강좌. 오늘 질문을 맡은 홍재이고요. 김지현 부사장님 그리고 강정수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두 분이 이번에 AI에이전트 강좌를 쭉 해주실 텐데 두 분이 같이 하는 세션에는 제가 질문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으로 좀 질문을 드릴 게 있는데 AI 에이전트가 지금 가장 먼저 대체할 수 있는 분야로 우리가 검색을 꼽고 있잖아요. 그래서 검색이 어떤 일들을 담당해 왔나를 좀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검색 시대를 한번 좀 되돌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검색이라는 것은 인터넷의 시작점과 같았던 거죠. 내가 무언가를 시작할 때는 항상 저희가 시작 페이지도 그래서 구글이나 네이버로 해놓을 정도로 시작점이었던 거고, 그리고 돌아가는 자리이기도 했어요. 지금도 아직까지도 검색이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맛집 정보를 찾아도 여긴 가서 꼭 좀 먹어봐야지 라고 하더라도 네이버로 가던 구글로 가던 다시 검색 서비스로 가야만 했던 이러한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시대에 있어서도 지배적인 어떠한 하나의 축이었던 것이 저는 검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여기에 도전장을 낸다? 물론 구글도 스스로가 AI 검색을 하고 네이버도 Q라는 AI 검색을 합니다만, 이렇게 변화하지 않았던 월드와이드 웹의 시작과 함께 지배적인 사업자들이 형성되었고 25년 가까이 지배했던 사업자들에게 도전장을 감히 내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AI 검색이 얼마나 성장할지 진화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스티브 잡스가 2007년에 아이폰을 처음 발표했을 때 여러분 노키아의 주식이 1년 동안 85%가 오릅니다. 다들 저 아이폰이 매스 마켓에 온다라고 생각을 못 했던 거죠. 그리고 딱 12개월 이후부터 그 다음 12개월까지 노키아의 주식이 95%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새로운 이 챗GPT가 이번에 검색을 시작을 했을 때 저는 이것이 가져올 수 있는 파고를 나중에 구글에게 경쟁했다가 깨질 수도 있겠지만 아이폰에서 노키아와의 그런 관계들이 형성될 수도 있는 오래간만에 보는 대단히 큰 혈투가 벌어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관점에서 보면 생각을 이렇게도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 웹의 시대의 검색은 한 군데 가서 모든 걸 찾는 그런 구조였거든요.
근데 모바일이 되면서는 사실 분산 구조예요. 예, 그렇죠? 앱 내에 들어가서 앱 속에서 검색한다고요. 지도는 지도 앱에서, 배달 정보는 배달의 민족 같은 그런 앱에서, 금융 정보는 금융 앱에서. 그래서 따지고 보면 같은 검색이라고 하는 화두도 기존 웹의 시대에는 한 군데에서 모든 걸 처리하는 구조. 두 번째 모바일에서는 분산된 구조로 각각의 개별 앱에서 버티컬로 처리하거든요. 그럼 다시 돌아오면 과연 AI에서의 검색 서비스는 과연 전자로 갈 것인가 후자로 갈 것인가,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아까 스타팅 포인트로 해서 이러한 monoculture가 지배하는 거에서 우리가 있는 어느 곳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미 버티컬로 진화하고 있지만 저는 버티컬로의 진화가 더욱더 가속화를 얻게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번에 메타 AI가 있죠. 근데 메타 AI도 분명하게 검색 서비스를 곧 시작하겠다라고 이번에 밝혔죠. 10월 달에. 그건 뭐냐면 인스타그램에 있는 검색 자체가 사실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인스타그램에도 지도 서비스를 집어넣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직까지 완결되지 않은 인스타그램에서 맛집을 찾더라도 예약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검색은 할 수 있어요. 맛집을 찾아서 관련된 이미지 피드를 볼 수는 있지만 이것의 위치 정보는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거기까지 내가 어떻게 경로를 통해서 내비게이션에서 가야 될지는 모르는 이런 불안정성이 대단히 강했던 검색이 버티컬 검색들이었다라면 여기에 LLM 기반에 학습된 그리고 RAG 기반에 학습된 이런 AI 검색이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 사실은 내가 예약이라든지 심지어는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물건을 구매한다든지 이런 식으로까지 전 진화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는 아마존이 미국에서 공개한 러퍼스라는 것 같은 경우에는 쇼핑 에이전트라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지만 러퍼스 자체가 LLM이거든요. 즉 일반적인 모든 것에서 학습을 했고 그 다음에 아마존의 그 수많은 리뷰를 가지고 파인 튜닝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것이 검색 기능을 챗봇이긴 하지만 검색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 버티컬 검색도 AI가 들어오면서 네이버 가고 구글 가고 지도 가고 했었던 이런 과정도 저는 없어질 수도 있다. 독립성이 더욱더 강화될 수도 있다는 거고 오픈AI 입장에서도 퍼플렉시티 입장에서도 버티컬 앱들하고 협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픈AI 서치가 우리가 챗GPT에서만 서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려면 당근마켓하고 협업을 해서 당근마켓의 오픈AI의 서치 GPT와 당근마켓의 내부 검색이 함께 결합하는 형태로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검색 서비스는 대단히 진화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AI 에이전트가 무엇인가라는 걸 일단은 정의를 좀 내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AI 에이전트란 검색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전혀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정확히 말하면 에이전트는 검색의 상위 개념이죠. 그럼 AI 에이전트는 무엇인가? 사람마다 정의가 다르지만 쉽게 말해서 내 대신에 무엇인가 완결적인 행동을 해주는 거라고 봐요.
원래 예를 들어 기존에 우리가 하고 있는 문서를 작성한다. 그럼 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분절된 task들이 있거든요. 우선 문서를 작성하려고 하면 어디서 작성하지? 워드인가? 엑셀인가? 파워포인트인가? 소프트웨어를 선택해야 되고, 두 번째, 그 문서의 스토리 구조를 내가 생각하거나 찾아야 되고, 세 번째, 그 스토리 구조 안에 있는 내용을 채우기 위해서 또 검색을 해야 되고, 검색이 다 끝나면 그걸 다시 정리를 하는 과정에 필요한 마인드 매핑을 하기도 하고, 네 번째, 다섯 번째, 그걸 정리한 이후에 문서 내에 채워 넣어야죠. 이렇게 분절돼 있거든요. 에이전트는 그렇게 분절된 걸 내 기본적인 니즈 하나만 프롬프트로 던지면 알아서 소프트웨어를 구동하든 특정한 API를 호출하든 특정한 데이터로 들어가든 어떤 컨텐츠를 생성하든 검색을 대신하든 이 모든 걸 아울러서 대신해서 완결된 것들을 처리해주는 거기 때문에 검색보다 훨씬 상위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요. AI 검색의 상위 개념이 AI 에이전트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둘이 아무튼 동의어는 아니지만 이 에이전트가 작동을 하려면 결국은 이 에이전트가 뭔가 자기가 검색해서 저한테 뭔가 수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 마스터 에이전트라고 불리는 이 AI 에이전트들은 결국 그 검색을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기본이 아니라 필요할 때 검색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공급자 관점과 사용자 관점 양쪽을 다 봐야 되는데, 자, 사용자 관점에서 보자고요. 우리가 검색을 왜 하죠? 뭘 사기 위해서 하거나 뭘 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거나 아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 내 요구거든요. ask거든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에이전트는 검색 위에 ask예요. 나의 context를 알아서 아, 뭘 필요로 하는구나, 뭘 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 하고 싶은 거에 집중돼 있는 거죠. 그 하고 싶은 거를 실행하는 과정에 검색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무엇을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런 것이지, 에이전트와 검색은 이퀄이 절대 아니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서치 시대의 종말이죠. 에이전트는 ask 시대로 진입하는 거죠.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서치 엔진에서 answer engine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퍼플렉시티 대표는 이제는 그것이 더 진화해서 액션 엔진으로까지 갈 거다. 그런 이제 에이전트 개념을 분명히 집어넣고 앞으로 더욱더 고도화된 에이전트로 갈 거라는 걸 퍼플렉시티도 예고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럼 검색 시대 때에 우리가 했던 패턴이랑 AI 에이전트가 들어왔을 때 패턴이랑 많이 달라지겠네요.
달라질 수 있죠. 예를 들면 지금 구글도 올해 2024년에서 2025년으로 연기되긴 했지만 에이전트 서비스를 출시하겠다고 하는데 이름이 자비스잖아요. 물론 가칭이라서 변경될 수 있지만 자비스가 상징하는 건 이제 개인 비서 같은. 근데 정말 똑똑하고 OS적인 어떤 느낌도 있어서 모든 것을 처리해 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얘기해 줄 수 있다. 이거는 저는 인간의 과거 역사로 볼 때 권력이 있는 자만이 정보를 가질 수 있었잖아요. 옛날에 왕이 가질 수 있었고 대단히 많은 비용이 들었었고, 이런 비용들이 사실은 월드와이드 웹과 발전, 스마트폰의 발전과 함께 대단히 이제 대중화되고 누구에게도 접근화될 수 있지만, 이 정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기능들을 갖다가 일일이 적응한다는 게 한꺼번에 내가 다 한다는 건 되게 어렵습니다. 이제는 정보는 다 있지만 이용자가 원하는, 소비자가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효과적으로 이루어줄 수 있고 실행한다는 것은 개인의 능력치에 많이 달려 있었는데 이 부분들을 에이전트가 대신해 줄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자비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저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떤 구글과 네이버는 대단히 범용적이었지만 자율성이 있다는 건 개인화가 되게 된다는 거죠. 개인 비서를 사실은 누가 가져요? 높은 회장님들만 갖고 있는 거고 높은 기업의 임원들만 비서가 있는 건데 모든 이용자들이 AI 비서를 갖고 있다는 의미에서 에이전트의 의미와 같이 이런 것들도 해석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에이전트라는 게 결국 집사 비서니까 내가 목적이 있으면 검색을 해서 선결 조건을 알아보고 행하는 거는 제가 알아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비서가 있으시면 목적만 이야기하면은 제가 뭐 검색을 하고 할 필요 없이 알아서 목적 달성까지 도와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아까 말씀해 주신 상위 개념이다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근데 비서하고 집사는 다르거든요. 비서는 딱 그 일만 해요. 근데 집사는 되게 포괄적이거든요. 또한 집사는 비서보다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AI 에이전트는 비서보단 집사 개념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초자동화와 초개인화. 기존에도 자동화가 있었고 기존에 개인화가 있었거든요. 근데 앞에 초를 붙여야 돼요. 슈퍼. 그래서 초자동화, 초개인화. 그 의미는 예전에 AI 비서하면 사실 스마트 스피커가 있었거든요. 예, AI assistant. 근데 실패했죠. 이유는 기술적 한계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로는 그 AI가 접근할 수 있는 접근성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기술적 한계 첫 번째는 극복이 된 거예요. LLM이 보고 듣고 잘 알아듣고 심지어는 행동까지 할 수 있는 이 기술의 진화로 인해서 이제는 집사로 한 단계 월등히 올라간 거죠. 하지만 한계는 있어요. 왜냐하면 접근성이 아직 떨어지거든요. 예를 들어 웹은 HTTP란 프로토콜로 전 세계 모든 페이지가 공개되어 있었다고요. 모든 로봇이 다 들어가서 엔진들이 볼 수 있었다고요. 그러다 보니 대동단결됐죠. 웹이 홈페이지가 다 연결돼서. 근데 아까 이야기했던 스마트폰은 그게 아니거든요. 고립된 섬처럼 존재하고 분산됐다고요. AI 에이전트 시대가 제대로 오려고 하면 AI가 모든 페이지를, 모든 데이터를, 모든 회사의 앱과 서비스를 들락날락 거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건 아직 안 됐어요. 근데 그게 되면 이제 모든 것들이 본물 터지듯이 터지겠죠.
그럼 말해주신 이 비서와 집사의 관계가 결국은 AI assistant가 비서였다고 하면 이제 AI 에이전트는 집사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AI assistant 시대랑은 좀 지금 뭐가 달라지는 겁니까?
우선은 저는 에이전트 개념이 되게 중요한 것은 AI가 도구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DB를 활용한다든지 뭐 AI 검색 같은 경우도 RAG라는 기법을 활용하는 거고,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AI assistant는 사실은 반쪽짜리 AI였죠. 뭐 무슨 뭐 트랜스포머 모델도 아니었을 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한쪽에서 사람이 하는 말을 speech to text로 전환한 다음에 아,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사실 엑셀 테이블이죠. 이미 다 개발자들이 정해놓은 거잖아요. heuristic code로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이렇게 답해라.
에이전트는 이 두뇌의 역할하는 진화하는 LLM이 다양한 도구들을 좀 더 폭넓게 쓰면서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것을 갖다가 만족시켜주는 것. 또한 중간에 있어서 reflect라는 기능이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대단히 그 반응형적으로 가는 거죠. 예를 들면 여행 에이전트에서 제가 어떤 맛집을 가고 싶었는데 예약이 꽉 차서 못 갔어요. 그럼 정말 좋은 여행 에이전트 서비스는 뭐냐면 중간에 제가 여행을 가고 있는데 예를 들면 오사카로 가는데 출발하는 비행기 안에서 일정이 누군가 예약을 취소해요. 그러면 정말 고급 AI 에이전트 proactive하게 저에게 물어보겠죠. 가고 싶었는데 못 갔던 곳이 나왔는데 넣을까요? 이런 식으로까지 나아가면서 대단히 proactive해지고 있다는 것. 이 부분도 말씀하셨던 비서와 집사의 차이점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 AI 에이전트가 어떤 종류가 있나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이야기할 때 혼재되다 보니까 조금 헷갈리는 감이 있는데 이게 뭐 B2B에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또 B2C에서도 활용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분류를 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뭐 사람에 따라 다 분류가 좀 다를 텐데 제가 좀 분류를 해보면 전 두 가지 관점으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맞아, 사용처가 개인이냐 기업이냐에 따라서. 개인일 경우에는 Personal AI Agent에서 PAA라 부르고, 근데 개인을 위해서 뭐든지 해주는 거죠. 생활 편의와 관련된 거든 검색을 대신해주든 뭐 다양한 일상 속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대신 정리해주든 이게 첫 번째고, BAA는 비즈니스 AI 에이전트죠. 비즈니스 AI 에이전트는 우리의 비즈니스 function을 대체해주는 거죠. 구매팀, 뭐 법무팀, HR, 뭐 회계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비즈니스 function에서 이 AI가 우리의 업무를 도와주는 거죠. 도와주는 걸 넘어서면 대체할 수도 있겠죠. 예. 그게 이제 첫 번째 제가 바라보는 기준이고, 두 번째는 그 AI의 수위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마스터 에이전트와 서브 에이전트, 그러니까 버티컬 에이전트로 나뉘는데, 버티컬 에이전트는 개별 특정한 영역이나 산업에 특화된 형태의 에이전트들이 있고, 마스터 에이전트는 단 하나죠. 이 모든 거를 아울러서 이 얘한테만 무조건 요청하면 얘가 알아서 다른 에이전트까지 호출해가지고 정리되는 그 상위 개념의 레벨로 다른 개념으로 마스터 에이전트하고 서브 에이전트로 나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개인 에이전트는 여러 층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지금 사실은 리튼이 지금 하려고 하는 에이전트 빌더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소비자들이 직접 만들 수 있게, 이건 비즈니스 영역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이번 학기에 대학에서 수업을 듣는데 어떤 정보는 계속해서 리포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키워드에 관련해서 무슨 정보가 새로 나오면은 나한테 항상 메일을 쏴줘. 아니면 문자를 쓰거나 톡을 쏴줘. 이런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은 특수 목적 하에서 개인들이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에이전트들이 있는 거고요.
크게 이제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세 가지일 것 같아요. PAA는 real-time으로 뭐든지 그냥 내가 이야기하면 알아서 액션을 취해주는 첫 번째. 두 번째는 나만을 위한 고정적이고 수시로 해야 되는 업무를 백엔드 쪽에서 계속 돌아가면서 수행해주는 특정 목적의 나를 위한 버티컬 에이전트죠. 그게 있고, 세 번째로는 나를 닮은 디지털 트윈인데 얘가 그러니까 가상의 세계에서 돌아다니면서 딴 상대하고 만나면서 여러 가지 코멘트를 해줄 수 있는 나를 대신하는 게 있고, 그 세 가지가 아닐까 싶네요.
그럼 개인 에이전트랑 이 기업 에이전트로 봤을 때는 지금 이 기술 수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더 먼저 접할 수 있는 쪽은 어느 쪽이 될 것 같으십니까?
두 군데가 다죠. 우선은 말씀하셨던 저는 분류법 동의하는데요. 이 퍼스널 쪽이 흔히 말하는 B2C 마켓인 거고 비즈니스 쪽이 B2B 마켓인데요. B2C 마켓은 우선 시장이 너무 크고요. 네. 여기에서 예를 들자면 검색 시장 얼마나 큽니까? 또 스마트폰에서 시리가 만약에 Ferret UI 같은 걸 사용해서 에이전트화 된다라고 한다라면 이것도 엄청나게 슈퍼 앱으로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이 큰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형 빅테크들이라든지 수많은 스타트업이 달려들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B2B 시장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적지 않죠. 한국은 많이 크진 않지만 세일즈포스라든지 또는 이번에 MS에서 공개한 다이나믹스 365에 에이전트를 붙인다든지 이거 다 기업에 있는 ERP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에이전트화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대단히 크고요. 또 하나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B2B 시장은 사실은 중견기업 이상에서 사실은 이런 것들을 썼다라면 영세 자영업자 직원들 한 10명 있고 7명인 데서는 사실 어디 ERP 시스템을 써요. 그것도 비용이기 때문에 못 썼는데 만약에 이러한 부분들이 비용이 downgrading 된다라면 충분히 자영업자라든지 중소기업들도 이런 B2B 마켓에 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장 또한 저는 앞으로 대단히 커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아마존이 약속하는 거죠. 아멜리아라고 하는 에이전트를 통해서 셀러들이 여기에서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세금 계산서 발행까지 자기네가 해주겠다. 지금 아마존의 비전을 밝혀내고 있는 거거든요. 이미 큰 B2C 시장이 존재하는 거고 여기에서 주인을 바꾸기 위한 쟁탈전이 시작되는 거고 B2B 시장에는 현재 시장에서의 SI 업체에 저는 질서 재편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세일즈포스처럼 이런 클라우드로 비즈니스 솔루션 하는데도 영향이 있을 거고 RPA 솔루션 만들어주는데도 저는 다 영향을 받을 거고 또 하나는 없었던 자영업자라든지 SMB 시장에서 대단히 큰 기업 솔루션들이 시장을 만들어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시작은 아마 BAA에서 할 거예요. 왜냐하면 통제 관리가 쉽거든요. 그 다음이 PAA고. 근데 BAA는 교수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관점에서 봐야죠. 비즈니스 AI 에이전트는 따지고 보면 업무와 관련된 부분을 돕잖아요. 그럼 기업 내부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내부에 들어가서 내부에 있는 수많은 자원들, 뭐 ERP 시스템이나 SCM이나 기존에 가지고 있던 데이터나 이런 거에 접근을 해서 뚝딱 말만 하면 자동으로 뭔가 집계해서 출력해주거나 정리해주거나 액션을 취하는 형태, 그 형태와 관련된 부분으로 진화하겠죠. 그럼 RPA 2.0은 아마 틀림없이 AI 에이전트가 될 거고, RPA는 만들려고 하면 회사에서 다 못 만들어주거든요. 왜냐하면 비용이 많이 드니까. 그리고 개발하려면 그만한 코스트가 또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AI 에이전트를 갖다 붙이면 개별적으로 다 초자동화, 초개인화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BA는 기존에 있었던 RPA 솔루션 업체나 SI 업체들이 많이 하지 않을까 싶고, 아니면 아예 클라우드에서 그런 서비스를 통제를 하고 있던 세일즈포스 같은 데가 더 공격적으로 잘할 수 있겠죠. 그래서 BA가 먼저 터질 것이고 PAA는 좀 다르죠. PAA는 열어줘야 되거든요.
수많은 서드 파티 앱이나 서비스 사업자들이 열어줘야 접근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AI가. AI가 들어가야 뭘 확인하고 정리를 해서 결과물을 토해주거든요. 그런 면에서 PAA는 좀 더디죠. 더딘데 어쨌든 시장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속도를 줄이고자 예를 들면 OS나 폰 이런 거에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애플이나 구글이 앞장서서 할 수 있는 게 많죠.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를 기반으로 그걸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CUA, Computer Use AI라고 앤스로픽이 보여준 것처럼 본인들은 PC나 기존의 그 어떤 레거시가 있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독특한 기술력 기반으로 재해석해서 PC를 대신 조작해 줄 수도 있죠. 아무래도 아이폰의 페렌 UI보단 덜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런 스타트업들이 그런 기회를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챗GPT죠. 챗GPT의 GPTs들 끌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기존에 있던 레거시가 없다 보니까 챗GPT의 트래픽을 기반, 그리고 오픈AI의 GPT 기술을 기반으로 바깥에 있는 버티컬 여기 들어와라. 앱스토어 앱과 똑같아요. 그 대신 이 안에서 앱스토어처럼 분산된 구조가 아니라 본인들의 챗GPT가 마스터 에이전트가 되는 것이고 서브 에이전트가 GPTs가 되는 거죠. 수많은 버티컬들이 안으로 들어와서 오픈AI가 제공하는 그 장터 속에서 그 API와 수많은 기술들을 이용하게 하고 거기 안에서 서브 에이전트로 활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2의 앱스토어 생태계가 열리는 거죠. 에이전트 생태계.
기업 전략에서는 되게 고민일 거라고 봐요. 예를 들자면은 app intent를 말씀하셨던 것처럼 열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PI 열어주듯이
And let's order some McDonald's. Can you get me McDonald's for food, please? Okay, so let's just get a chicken McNuggets meal, right? How about that?
내가 시리한테 우리 거를 갖다 바치면, 예를 들자면은 쿠팡이츠가 그거를 app intent를 실현한다고 한다라면 쿠팡이츠나 배민을 들어올 일이 별로 적게 되잖아요. 그런 입장에서는 절대 저는 안 할 거라고 봐요. 하지만 시장은 항상 game theory가 저는 작동하고 있다고 보는데, 여기서 예를 들면 3위 배달의 업체에서 먼저 시작하는 거죠. 우리는 이거라도 해가지고 고객 편의성을, 이용자 편의성을 높이겠다. 그러면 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는 독점 사업자 중에서 KTX라든지 SRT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앱 방문 안 하고 가장 중요한 건 표만 사면 되는 거거든요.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열어줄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소비자들이 불만이 생기는 거, 저긴 열어줘서 저렇게 쓰기가 편해졌는데 왜 다른 데는 안 열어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업들은 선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저는 아마존이 제일 잘하고 있는 것은 아마존은 아마 열어줄 거예요. 퍼플렉시티에서 아마존 제품이 구매가 이루어진다라면 아마존 어디든지 돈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마존 앱을 방문 안 할까 봐 러퍼스라는 걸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러퍼스 때문에라도 아마존 앱을 사람들이 키게 만들어주는 새로운 매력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MAU가 확 줄어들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이 가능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AI 에이전트 시대에 우리 앱에서 추가적인 value를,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앱을 시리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앱을 방문하게 해줄 것인가에 대한 추가 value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가 기업들이 고민해야 될 대단히 큰 숙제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2000년도 초반에 수많은 언론사들이 다음 네이버에 들어가야 되느냐, 아니면 우리 안에 자꾸 유입시키도록 할 것이냐, 그 싸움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지금 김지현 부사장님께서는 이게 조금 더 분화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예.
아니요. 버티컬로 분화된 거는 앱에서 그런 것이고, 저는 궁극적으로는 항상 이 세상 플랫폼이나 세상살이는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웹은 하나에서 모든 것들이 나눠지는 구조. 중앙 집권 체제였죠. 모바일은 분산된 구조였거든요. 그럼 다시 돌아올 거예요. 뭘로? 중앙 집권으로. 그래서 AI 에이전트는 마스터 에이전트를 기반으로, 왜? 그래야 사람들이 번거롭지가 않거든요. 그냥 알아서 다 해주는 거죠. 하지만 알아서 다 해주는 게 한계가 있다고요. 그러니 버티컬은 존재는 하죠. 하지만 우리가 네이버 검색과 구글 검색에 노출 안 되면 상품이 팔리질 않거든요. 우리 홈페이지 들어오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검색 광고를 지불하는 거 아니에요? 마치 마스터 에이전트한테 버티컬 에이전트들은 나를 좀 호출해줘 라고 돈을 지불하는 구조가 되겠죠. 그러면 아예 검색 광고 시장 자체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
저도 많이 동의를 하는 것이, 앞으로 저는 트래픽이 분산되는 시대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마스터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이것이 슈퍼 앱일 수도 있는 거고, AI의 마스터 에이전트에 의해서 모든 앱들이 총괄되는, 저도 뭐 좋죠. 인간은 점점 편해지고 싶어하는 거기 때문에 마스터 AI 에이전트 서비스의 가능성은 정말로 높고, 빅테크들이 정말 가장 가고 싶어하는 그런 새로운 전쟁터가 되지 않을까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지금 두 분 다 결국 이제 마스터 슈퍼 앱 같은 역할을 하는 그 무언가가 결국은 이 서브 에이전트를 거느리면서 최초의 창구를 할 것이다 라고 봐주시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 밑에 서브 에이전트들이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고, 마스터가 제가 원하는 거를 100% 수행해 줄 수도 있지만 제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뭔가 하고 싶을 때는 다 각 서브 시스템으로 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둘은 공존할 것이다, 좀 이렇게 봐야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근데 굳이 비중을 따지자면 100% 당연히 마스터 에이전트가 모든 트래픽을 점령하지는 않을 거예요. 한 7, 80%? 나머지 3, 40%는 버티컬이 마스터 에이전트에 호출하는 거 말고 그냥 마스터 건너뛰고 그냥 버티컬을 호출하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요. 있게 하기 위해서 많은 사업자들이 노력을 할 거고, 쇼핑몰 검색을 예전에 네이버에서 많이 했는데 지금 쿠팡 가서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특정 영역 몇 개는 아예 그렇게 버티컬 부분이 오히려 마스터 에이전트 정도 되는 수준으로 더 진화하겠죠. 그 영역이 어딘지를 빨리 발굴해야 되고 그 영역에 대해서 계속 집중 투자를 해야죠.
네, 이번 강에서는 저희가 이제 AI 에이전트가 어떤 것인지 한번 정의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다음 강에서는 AI 에이전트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